오늘 배울 내용 빅5는 외향성, 호감성, 성실성, 정서 불안정성, 경험에 대한 개방성입니다. 그래서 저는 외호성정경 이렇게 외웠죠. 타인과 상호작용을 원하고 타인의 관심을 끌고자 하는 그런 외향적인 성격입니다. 호감성은 타인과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려고 하는 정도이죠. 성실성은 말 그대로 사회적 규범이나 원칙을 잘 지키려고 하는 정도예요. 질서를 잘 지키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성실성. 정서적 불안정성은 정서적으로 어느 정도 안정되어 있는 정도를 얘기하는 거죠. 경험에 대한 개방성은 자신이 가진 환경에 대한 관심이나 호기심, 경험을 개방하고 포용하는 정도를 이야기합니다. 목동에서 합격을 기운해 드립니다. 자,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산업분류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생산 단위가 주로 수행하는 산업활동을 유사성에 따라 유형화에 의하여 분류하는 거죠. 유사성, 유형화. 그 다음에 산출물, 투입물의 특성, 생산활동의 일반적인 결합 형태를 기준으로 분류합니다. 산출물, 투입물의 특성, 생산활동 일반적인 결합 형태라는 것을 잘 보고 분류해 두시면 됩니다. 자, 산업분류의 정의 잘 기억해 두세요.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자, 한국표준산업분류에서 산업결정 방법을 서술하시오라고 한다면 산업활동은 그 생산 단위가 수행하는 주된 산업활동을 이야기하죠. 계절에 따라 정기적으로 산업을 달리하는 산업체의 경우에는 조사 시점에서 결정하는 사업과는 관계없이, 그렇죠. 조사 대상 기간 중 산출액이 가장 높았던 활동에 의하여 분류됩니다. 휴업 중 또는 자산을 청산 중인 사업체는 개시하는 산업활동에 따라 결정됩니다. 이 두 가지를 잘 기억하셔서 산업결정 방법을 서술하시면 됩니다. 오늘도 직업상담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자, 집단한다 부처예요. 탐색 단계, 전환 단계, 행동 단계, 탐전행. 탐색 단계는 흥미와 적성에 대한 측정이죠. 자신의 흥미와 적성을 탐색하고 측정 결과에 대한 피드백이 이루어집니다. 전환 단계, 자신의 지식과 직업세계를 연결하죠. 일과 삶의 가치에 대한 조사, 자신의 가치에 대한 피드백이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행동 단계, 목표 달성 촉진을 위한 자원 탐색으로 목표 설정, 목표 달성을 위한 자원 탐색, 정보 수집 등으로 즉각적인 행동들을 측정하는 거죠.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자, 다수직업 종사자의 분류 원칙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할 때 다수직업 종사자란 무엇인지 의미를 쓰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한 사람이 전혀 상관없는 두 가지 이상의 직업에 종사하는 경우 우리는 다수직업 종사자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렇다면 분류의 원칙 세 가지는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 수입 우선의 원칙, 조사 시 최근 직업 우선의 원칙으로 하는 거죠. 다취수조 이렇게 외우셔서 하시면 됩니다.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은 말 그대로 가장 오래 일한 직업으로 결정합니다. 수입 우선의 원칙은 지금 방금 말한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이 안 될 경우 수입이 가장 많은 직업으로 결정하는 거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사 시 최근 직업의 원칙으로 취업시간 우선의 원칙이나 수입 우선의 원칙이 안 될 경우 최근 종사 직업으로 결정하는 겁니다. 다취수조 이렇게 외워두세요. 오늘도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여기서 내부 노동시장 형성 요인 세 가지는 숙련성, 현장훈련, 관습이죠. 숙현관. 숙련성은 특정 기업에서 사용한 특정한 기술을 이야기합니다. 현장훈련은 실제 현장훈련을 현장 담당자가 아는 지식을 그렇죠, 전임자가 후임자에게 전수하는 과정으로 내부 노동시장이 형성되는 거죠. 관습은 바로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기업 내부에 문서화되지 않은 업무 관행이나 관습을 이야기합니다. 이 세 가지를 쓰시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만약에 내부 노동시장의 장점 세 가지를 쓰시오라고 같이 나온다면 고용 내용의 안정과 승진 기회를 보장하여 직업에 대한 소속감이 향상되는 장점을 쓰시면 됩니다. 또한 임금 및 근로조건이 향상되므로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합리적인 인적자원의 확보 및 유지에 유리하다라는 것으로 세 가지 쓰시면 되는 거죠. 오늘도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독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자, 이 네 가지는 상품에 대한 수요 탄력성, 총 생산비에서 노동이 차지하는 비율, 다른 생산 요소와의 노동 대체 가능성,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 저는 상노대공 이렇게 외웠거든요. 상품의 상, 그 다음에 노동 비용이 차지하는 노, 그 다음에 노동 대체 가능성에서 대체, 그 다음에 다른 생산 요소의 공급 탄력성에서 공급이요. 자, 여러분이 외우기 쉬운 방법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노동수요 탄력성은 상품에 대한 수요 탄력성은 상품에 대한 수요 탄력성이 커지면 그렇죠, 똑같이 탄력성도 커집니다. 총 생산 비율에서 노동 비용이 차지하는 비율도 마찬가지로 차지하는 비율이 높아지면 노동 수요 탄력성도 커지죠.
그 다음에 이것도 대체하기 쉬울수록 노동수요 탄력성도 커집니다. 모두 다 증가하는 방향으로 외우시면 됩니다. 다른 생산요소의 공급 탄력성도 마찬가지로 공급 탄력성이 커질수록 다른 생산요소를 대체할 수가 있으니까 노동 탄력성이 커지게 되는 거죠. 자, 오늘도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 꼭 외우시기 바래요. 자, 힘든 작업 기준 5단계는 아주 가벼운 작업부터 아주 힘든 작업까지 5단계가 있죠. 아주 가벼운 작업은 최고 4kg을 들어 올리고 때때로 장부나 소도구를 들어 올릴 수 있습니다. 가벼운 작업은 8kg의 물건을 들어 올리고 4kg 정도는 빈번히 들어 올리거나 운반합니다. 보통 작업은 최고 20kg 물건을 들어 올리고 10kg 정도는 빈번히 들어 올리거나 운반할 수 있습니다. 힘든 작업 단계는 최고 40kg 물건을 들어 올리고 20kg 정도의 물건을 빈번히 들어 올리거나 운반합니다. 아주 힘든 작업은요, 40kg 이상의 물건을 들어 올리고 20kg 정도의 물건을 빈번히 들어 올리거나 운반합니다. 자, 이거 객관식으로 많이 나왔었는데 주관식으로도 지금 저희가 준비하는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거든요. 숫자를 잘 외워가지고 5단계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려요. 자, 문항의 참신성, 문항의 구조와 적절한 난이도, 적절한 문항 구성, 문항의 변별도, 참군한 문변 이렇게 해서 예비문항 작성 시 고려사항 5가지입니다. 직업상담사 2급 정리, 목동에서 합격의 기운을 드립니다.